네, 전개도를 한번 쭉 볼게요. 전개도를 한번 보면 이 점을 A, 그리고 여기도 A가 될 거고 이렇게 탁 점 가운데 이 지점이 B가 되겠죠. 그리고 AA'은 그리고 A' OA의 중점에 해당하는 점이기 때문에 BH의 길이는 이 길이가 될 거예요. 그럼 저 길이를 구해주려면 일단은 각의 크기를 먼저 구해야 하는데, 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2라고 했잖아요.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지금 호의 길이가 4파이가 될 거고, 그리고 모선의 길이가 6이라고 했으니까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6, 중심각의 크기 6세타는 4파이여서 세타가 3분의 2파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길이가 3분의 파이, 이 각의 크기가 OA'의 길이는 3이고 OB의 길이는 6이 될 거니까 BH의 길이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각이 3분의 파이고 1대 2이기 때문에 이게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1대 2대 루트 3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BA의 길이는 3루트 3이 되겠죠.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.